야, 너네 정우성 알아? 그 오빠 존멋이잖아. 근데 이 오빠 사실 찐바닥 인생이었다는 거 개충격 아니냐? 빛나는 얼굴 뒤에 숨겨진 레전드급 흙수저 과거. 재개발조차 안 되는 찐 빈민촌에서 자랐대. 옆집이랑 벽도 없어서 집안 다 보였다는 거. 수치심 오졌다고 직접 말함. 진짜 오늘 뭐 먹지가 찐 고민이었다는 거지. 고아원 갈 뻔했다? 이거 찐 팩트임. 어린 나이에 이미 가장 못 온 학교는커녕 햄버거 가게에서 나이 속이고 알바 뛰었대. 다들 놀 때 이 오빠는 인생 역전 각 재고 있었던 거야. 근데 더 미친 건 가난이 다가 아니었다는 거. 학교 개판 of 개판. 그 정글 같은 곳에서 불의에 빡쳐서 그냥 뛰쳐나옴. 남들처럼 숨지 않고 내 인생은 내가 간다. 제대로 외친 거지. 진짜 상남자 포스터졌다. 꿈을 향한 길도 개험난. 오디션 광탈 또 광탈. 근데 이 오빠 어차피 떨어질 거 그냥 간다 마인드로 존버함. 남들이 뭐라든 내 길은 내가 뚫는다. 이 정신력으로 버틴 거야. 이게 찐 깡패 아니냐? 바닥부터 시작해서 레벨 max 찍은 아수라. 정우성, 이건 몰랐지?